안녕하세요. 책 읽는 엄마, 나날이 성장하는 노마드 마드쏭입니다. 오늘은 죽어도 사장님이 되어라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은 내 이력서에 스토리를 만들어라 입니다. 김연아표 화장품을 구입하는 사람들은 화장품 자체가 아니라 김연아라는 스토리를 구입합니다. 꿈을 향해 의미 있는 인풋을 실행하고 그것이 모여 꿈이 완성될 때 지나간 인생은 상품으로도 손색이 없는 스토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 스토리는 다른 누군, 누군가의 꿈이 될 것입니다. 사장은 되고 싶은데 사업 자금이 고민이라면 투자자를 찾으면 됩니다. 투자자를 설득하기 위해 사업 계획서가 필요한데 사업 아이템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장이 될 우리의 이력서입니다. 사업 아이템이 좋아도 사업을 진행할 사장의 경력이 별다른 성과도 없고 눈에 띄는 이력도 없는 사람이라면 투자자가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남들 하는 대로 해서는 스토리가 생기지 않고 투자자가 나의 사업에 투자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력서의 스토리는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인풋 과정을 통해 생깁니다. 하다가 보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오너가 되기 위한 준비를 철저하게 해온 과정이 있을 때 투자자를 감동시킬 수 있는 이력서가 만들어집니다. 오 년 뒤 자신의 이력서를 위해 화면에 나오는 도표를 먼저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오 년 전, 현재, 오 년 뒤의 목록을 채우고 나면 무엇을 인풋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 년 뒤의 이력은 단순하게 적지 말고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 전문 지식을 쌓겠다고 한다면 해당 분야의 책을 얼마나 읽고, 음, 블로그에 정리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워야 합니다. 오 년 뒤 두 배의 연봉을 받기를 원한다면 원하는 업종에서 자신보다 연봉을 두 배 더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보고 억대 연봉을 받기 위해 필요한 프로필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갖춰가야 합니다. 롤모델의 능력과 현재 자신의 능력을 비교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 인풋할 요소가 결정되었다면 오 년의 목표를 삼 개월 단위로 끊고 삼 개월 목표가 나오면 한 주의 목표를 세웁니다.
삼 개월 후의 목표를 책을 스무 권 읽었다, 영어 교재를 몇 쪽까지 외웠다 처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적고 그것을 삼 개월 후에 자신에게 메일로 보냅니다. 메일은 계획을 달성했음을 축하하는 메일입니다. 목표가 달성되었다면 더욱 힘을 내서 다시 삼 개월 후에 목표 달성을 위해 움직일 것이고, 달성하지 못했다면 왜 못했는지 생각하고 다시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삼 개월마다 삼 개월의 목표를 선택하고 삼 개월 후 받을 수 있는 예약 메일을 보내고 이렇게 삼 개월마다 반복하는 동안 성장의 가속도가 붙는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인풋을 추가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입니다. 무엇을 인풋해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 목표를 먼저 세워야겠죠? 지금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오 년 뒤에도 지금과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 년 뒤에는 꿈꾸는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지금과 똑같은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아무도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오 년 뒤 꿈꾸는 삶을 사실 시청자님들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